잠깐만. 당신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에 거닌다. 마음이 아파와도 잊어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인져. 당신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 돌아갈 길 잊어버렸나. 안개 속에 거닌다. 그 모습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인져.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애기 사랑해 가요? 긴 세월 흘러서 가면 그 시절 생각이 나도 못 잊어 그리워지는 내 마음이 슬퍼지네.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시간이 흘러서 가면 아픔은 잊혀진다고. 남들은 말을 하지만 그 말을 믿을 수 없네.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찌찌 아니 짝짝짝 랄랄랄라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다음에 노래 짧은 거 시켜라. 긴 거 시키지 말고. 이 삼 절까지 있다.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 그래서 해줄게 내가. 김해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그죠? 예, 김해에서 오셨어. 여기서 시험만, 시험만 모시고 왔는데 시험만은 시험 못하고 놀고 며느리 며느리 놀고 그냥. 그 뭐하노 저 앉아갖고. 저 따뜻한 데 앉아갖고 저 뭐 하고 있다. 손주소리 하고 있다. 시집 갈란가 봐. 그냥. 어, 어, 어. 이제 제가 좀 이따 제가 이제 가요. 좀 있으면 이제 제가 이제 대구 동물로 가요. 돈 벌어야 먹고 살지. 이따가 이제 우리 저 우리 캔디 품바 또 나와요. 나오는데, 예, 우리 그 원래 이 집에 오면 우리 이렇게 요, 요 팬들도 이렇게 몇 분 이제 지금은 많이 아직 안 오셨는데, 예, 늘 걱정이 다른 데 가 있다가 다른 데 가면은 아, 이제 팬들이 원래 그래요. 아이고 우리 그냥 응? 캔디 저 적응을 잘 하려나. 근데 근데 우리, 우리 집에 오면요 적응을 잘 합니다. 진짜입니다.
걱정 안 했대.
벌써 적응 다 했어요.
어, 그죠? 예, 그러니까 어제 어제 제가 찜질방 갖고 와갖고 뜨거운데 잡으면 너 배고, 응?
적응이 다 돼서 벌써 주방 가서 혼자 밥 먹어요.
응, 그죠? 너 밥 먹었어? 또 먹었어 밥을? 응.
적응 확실하게.
어, 밥 먹는데 한 시간 반이면 큰일 났네. 돈 엄청 많이 그래.
아주 잘 먹어요.
단장님, 큰일 났다.
예? 근데 우리 집에는 잘 먹어야 됩니다. 첫째 잘 먹어야 됩니다. 예, 돈을 떠나고 잘 먹어야 됩니다. 진짜 잘 먹어야만요, 이 일을 하지. 어, 이게 많이 처먹하고 뚱뚱해하고 굴러가는 거야.
나보다 더,
어.
그래도 이쁘잖아요.
나보다, 나보다 더 잘 먹잖아요. 단장님은 좀 돈 더 벌어야죠.
야, 웃긴다. 초심이 이쁘다는 사람 많다.
어, 이뻐. 이쁘기는 진짜 이뻐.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고, 이뻐요. 어.
아람 사이즈 이쁘잖아요.
예, 예?
아람 사이즈.
그 내 사이즈는 아닌데요. <laughs> 이뻐.
장고도 잘 치고.
예, 아, 진짜 이제 이뻐. 왜냐면은, 내가 아까 맨날 농담하고 뭐, 못생긴, 사실 분장하면은, 내가 못생긴, 못생긴 맞아. 사실이야, 그거. 왜냐면 어저께 우리 그 찜질방 갔는데, 우리 저, 어, 저, 혜주 씨하고 나하고 저, 그 실장님하고 이제 오만 원 품하고 딱 앉아있는데 갑자기 딱 앞에 나타나도 혜주 씨가 잘 모르더라고.
또 그 얘기지.
누구, 누구냐고 물으니까 초심이라 하니까 깜짝 놀라고. 왜냐, 그만큼
아니, 나는 분장 지우면 더 애기 같아, 이쁘대요.
애, 애기 같다고.
진짜요.
야, 이게 다 커버가 되는 거야.
더, 더 애려 보인대.
이게 다 벗고 딩딩하고 굴러다닐지는 모른다는 거야.
지금은 임신 팔 개월.
<laughs> 어.
요거 벗으면은 이제 삼 주차.
어. 어? 뭐라고? 아, 저는요? <laughs> <laughs> 음, 그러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 우리 집에는 누구 편을 조심이든 우리 저 우리 또 우리 캔디 품바든 누구 막 이렇게 예, 예. 야, 저 개미야, 손님한테 빨리 가라니까 신해. 그 말라가는 거고 나무 식당이 말라가는 거.
성견이 없다 이 말이지.
또 미쳤나 지랄하고 또. 예, 예. 그러니까 오셔도 그냥 우리 가족같이 편하게 오시면 돼요. 예, 알았죠? 예. 커피도 뒤에 다 타주시면 알, 알아서.
커피 줘.
자, 나, 자, 어, 내 뭔 노래 한다 했어요?
커피 줘.
다 했잖아. 어, 다 했고, 이제 쉬라고요. 어, 어, 우리, 내가 좀 더 모아놓고, 예, 예?
이분 갖고 있니?
옹이, 어, 옹이 하나 주라. 어, 옹이.
한번 두드려야 뭐 손님 오든 한 일반
아니, 지금 형님 좀 올 때, 올 시간 좀 멀었다. 좀 이제 한, 한 두 시 되면 이제 올 때.
야, 주차장 차댈 데 없어. 꽉 다 찼어, 이제.
그죠? 어.
저 얼마나 한.